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은 아침에 선선하고 낮에는 덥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대구 구 점 칠 도, 구미 칠 점 팔 도, 안동 칠 점 일 도, 포항 십이 점 사 도로 평년보다 낮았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대구 이십육 도 등 이십이 도에서 이십육 도로 어제보다 일 도에서 삼 도 높겠습니다. 내일과 모레 낮 기온은 오늘보다 일 도에서 삼 도 더 오르겠고 당분간 내륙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오 도에서 이십 도로 매우 크겠습니다. 대구지방기상청은 대구와 경북 중남부 열다섯 개 시군에 건조주의보가 발효된 가운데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겠다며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최근 반도체 대란으로 차량 출고가 몇 달 또 해를 넘길 정도로 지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차량 제조사들이 차 연식이 바뀌었다며 소비자들이 원하지도 않는 옵션 비용을 떠넘기는 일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봤더니 공정거래위원회가 만든 차량 매매 약관이 문제였습니다. 양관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구에 사는 노모 씨는 지난해 십이월 이천이십일 년식 현대자동차 지브이칠십 차량을 계약했습니다. 사 개월 뒤면 차량이 나온다고 했지만 감감무소식이었습니다. 그러다 지난 사 일 차가 언제 나오냐고 대리점에 전화했다가 황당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차량 연식이 바뀌어서 백십삼만 원을 더 내야 한다는 겁니다. 게다가 계약했던 색상도 아니었고 원하지도 않는 옵션 두 개가 들어갔습니다.
값이 올랐으면 미리 소비자한테 통보를 했어야죠. 올라온 금액이 백십삼만 원 정도 되는데 그게 반도체하고도 전혀 상관이 없고 또 제가 원하는 사양도 아니고.
노 씨는 계약 때와는 완전히 다른 차를 추가 비용을 내고 받게 생겼다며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자동차 대리점 측은 회사 측의 결정이라며 모르겠다는 답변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고객님 입장에서 저도 이해하는데 이제 회사 측에서는 뭐 모르겠습니다. 일단.
반도체 수급난이 이어지면서 차량 제작이 늦어지는 사이 연식 변경으로 차값이 오르는 노 씨 같은 사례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현대차 측은 계약서에 사양 변경으로 변동된 가격은 고객이 부담해야 한다는 조항이 있다며 이전 연식 차량을 인도받기는 어렵다고 답했습니다. 현재 새 차를 받으려면 칠 개월가량은 기다려야 합니다. 이때 연식 변경으로 가격이 오르면 소비자는 추가금을 떠안거나 계약을 해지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노 씨는 불공정한 거래라며 한국소비자원에 민원을 접수했습니다. MBC 뉴스 양관입니다.
오월 들어 무서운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가 두산과의 주말 이 연전을 모두 쓸어 담으며 오 연속 위닝 시리즈를 달성했습니다. 어제 오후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펼쳐진 이천이십이 신한은행 쏠 케이비오 리그 두산 베어스와의 맞대결에서 사 대 삼 한 점 차 승리를 거두며 시즌 사 연승과 함께 시즌 이십 승 고지를 점했습니다. 토요일에 펼쳐진 두산과의 이번 주말 첫 대결에서도 선발 뷰캐넌의 올해 프로야구 일 호이자 개인 통산 두 번째 완봉승에 힘입어 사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고 이로써 삼 위 두산과의 승차도 반게임으로 좁혔습니다. 삼성은 이번 달 승률에서 리그 전체 일 위를 기록 중이고 오는 화요일부터 하위권에 머무는 한화 이글스를 상대로 원정 삼 연전을 펼칩니다. 이상으로 엠비씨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